네 여러분, 그러면 미아우분들의 핸즈업 1절 파트 4개를 나눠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파트 1부터 뒤돌아서 시작해서 1, 2, 3, 4, 5, 6, 7, 8. 그 다음 골반 바꿔서 1, 2, 3, 4, 5, 6. 그 다음에 5엔 5. 이렇게 오시고 이 길로 갈께에 위가 다시쿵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오왼오 하면서 원투 쓸고 앤원투그 다음에 자이 왼발이 끌어오면서 골반 업 하면서 점점 다운 하면서 손을 올라가고 난 일단, one, t w 네. 여기까지가 일단 파트 1이에요. we do 그 다음에 파트 2 바로 이어서 해보면 오른손을 들고 살짝 오른쪽 사선에서 시작을 합니다 왼손은 주먹이고요 왼발을 들 거예요 계속 원투 쓰리 포 이런식으로 들고 그 다음에 내려주고 정면 보면서 가리키고 셋넷 하고 원투 쓰리 묻지마 쿵 이렇게 될 건데 여기 박자가 묻지마 투한한 한 박자를 일단 쉬고 쓰리에서 앞으로 했다가 쿵 So don't you please 이렇게 세 번을 앞으로 그 다음에 원투타타원투 쓰리 Don't cross the 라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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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까지 하면 파트 2가 끝나고요. <목소리>

3 바로 들어가면, 라, 라, 라. 했죠? 왼발부터 걸을 거예요. 밀고, 원, 투, 쓰리, 원, 투, 그 다음에, 땅. 땅. 파, 타. 그 다음에, 왼발부터, 쿵, 땅 딴, 아. 위로, 살짝 아래로 해서, 쿵, 투, 쓰리, 오고, 딴, 왼쪽으로 고개 가면서, 투, 바꿔주고, 쓰리, 포, 바로 골반 위로, 원, 투, 쓰리. 마지막에서 뒤로 가지고 원, 투, 가나 투. 오른쪽으로 턴. 따다다다다다, now, two, 쓰리, 포. 네, 여기까지 하면은 파트 3, 후렴 전까지 끝이 나고요 후렴 알려드려 볼게요. 핸즈업. 핸즈업. 우선 기본적으로 방향은 왼쪽에서 뒤 오른쪽 이렇게 되거든요. 핸즈업. 쿵. 계속 돌릴 거고 일단 오른발을 밟으면서 앉아요. 핸즈업. 그 다음에 왼발 들고 쿵. 이번엔 오른발. 그 다음에 이 오른발 든거를 밟으면서 투. 손을 이렇게 앙칼지게 딴딴따라 원투쓰리. 그 다음에, hands up, two, three, four break 11, 12, 13, 14, 15, 아아아아1아 19, 20, 21, 2나 23, 24, 25, 26, 27, 28, 손 위로, 따단, 따단, 따, 스톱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 밟으면서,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와주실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핸즈업. 왼발부터 밟으면서 골반을 앞, 뒤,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핸즈업, 투, 쓰리, 탄, 타. 단단 따나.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원, 투, 쓰, 크로스 하고, 짠. 왼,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가주시고, 워, 어, 어 세번 하고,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릴 건데, 이때부터 왼발. 원, 투, 쓰리, 포. 그 다음에 고개만 꺾어서, 원, 투, 에서 이제 왼발, 아웃이고요. 왼발 무릎 아웃. 그 다음에, 두 번, 비빌 건데, 이때, 인. 무릎, 딴, 따. 그 다음에, 박수. 원, 2, 쓰리, 포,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파트 4 1절이 모두 끝이 납니다. give me now